안녕하세요. 오늘은 요 라텍스 밴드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요 라텍스 밴드는 천연 고무로 되어 있어서 근육이나 관절에 무리 없이 운동하실 수 있게 하는 탄성이 매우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미국 물리치료사 협회에서 인증을 받아서 하는 제품이라서 아주 상당히 좋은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단계도 1단계부터 7단계까지 있고요. 1단계는 노랑, 2단계는 이렇게 빨강, 3단계는 그린, 4단계는 이제 블루, 5단계는 검정이고요. 6단계는 이제 실버로 은색, 7단계는 골드로 금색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게 이제 강도가 색상별로 1단계부터 7단계까지 좀 차이가 좀 많이 나서 제가 좀 설명 좀 드릴게요. 1단계 같은 경우는 강도가 낮음으로 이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어린이나 노약자, 특히 이제 물리치료 받거나 재활치료하거나 이런 이제 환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 매우 좋고요. 2단계 같은 경우는 이제 빨강색으로 강도는 중간 강도로 우리 같이 이제 젊은 여성들이 이제 사용하면 좋다고 하고요. 3단계는 이제 그 그린색, 녹색으로 강도는 다소 높아서 이제 성인 남녀가 하시면은 좋다고 하고요. 이제 4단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랑색으로 강도는 높아서 또 성인 남성이 사용하시면은 좋다고 하고요. 5단계 이 블랙 같은 경우는 이제 강도가 매우 높아서 성인 남성이 하시면은 좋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6단계는 실버고 7단계는 이제 그 골드색인데요. 운동선수들이나 근육이 많거나 이제 트레이너 분들이나 이제 이걸 전문으로 운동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면 좋다고 해서 오늘은 요 라텍스 밴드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저희가 주로 취급하는 제품은 요 특히 이게 물리치료하거나 이제 어깨 회전근개 파열, 발목 염좌 같은 분들, 무릎도 이제 아파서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요걸로 재활치료할 때 물리치료사님들이 의료기 상사에 가셔서 요 노란색 밴드를 가지고 구입하셔서 집에서 재활치료 하세요, 물리치료 하세요 하면은 요 색을 저는 이제 추천해 드려요. 요거 좀 한번 열어볼게요. 요 안에는 이렇게 노란색 밴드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안에도 보시면 요 운동 매뉴얼이 이렇게 아주 상세히 나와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요 제품처럼 좋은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물리치료사님들이 어떻게 하라고 이제 지도를 해주시는데 이렇게 상세히 나와 있어요.
발목 강화 운동을 할 때에도 발목 아래쪽으로 밴드를 이제 내려서 양팔로 올려서 운동하셔도 되고, 어깨 같은 경우도 이제 뒤로 이제 양팔로 묶어서 이렇게 운동하셔도 되고요. 아마 이제 본인들이 많이 이제 이런 것 하시면 되고, 특히 물리치료사님들이 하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아주 탄성이 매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라텍스 밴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제품만 한 게 없다고 생각하고요. 폭은 12.5 정도 나오고 길이는 한 2m 정도 나오고요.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천연 옥수수 전분가루가 이렇게 뿌려져 있어서 이제 옷에 묻거나 그러거든요. <laughs> 지금도 약간 이제 묻어나는데 이제 쓰시다 보면은 없어지고, 이게 싫으면은 마른 수건으로 몇 번 닦으시면은 이게 이제 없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땀에 젖거나 물에 젖을 경우에는 이거 꼭 말려서 보관하셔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달라붙어서 저희 손님처럼 다시 구매하러 오셔야 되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요 제품도 단계별로 있어서 본인에게 맞는, 본인한테 맞는 그 강도로 이제 물리치료를 하거나 뭐 재활치료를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그래야 되니까 너무 무리하게 하시면은 뭐든지 역효과가 나고 오히려 안 하니만 못하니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의료기 상사에 가셔서 상담하셔서 꼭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요 천연 고무 라텍스 밴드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았어요. 영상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좀 꼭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